미국의 한 대형 로펌에 인공지능 로봇 변호사가 입사했습니다.
Expertise by surfacing accurate responses and answers to an inquiry or question.
로봇 변호사의 이름은 로스.
Watson also accelerates expertise by surfacing a set of possibilities from a large body of data, saving valuable time.
다른 인간 변호사 오십 명과 함께 파산 관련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So how does Watson do it?
로스가 하는 일은 수천 건의 관련 판례를 수집해 분석한 뒤 사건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골라내는 겁니다.
Unlike conventional approaches to computing, which can only handle neatly organized structured data, such as what is stored in a database, Watson can understand unstructured data, which is eighty percent of data today.
연관된 판례 구절을 보여주고 인간 변호사와 소통도 할 수 있습니다.
All of the information that is produced primarily by humans for other humans to consume.
업무 속도는 경이롭습니다. 일 초에 십억 장이 넘는 문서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This includes every
위한 플레이다.
제 생각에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러면 진짜 소름이거든요.
Dark Templar, 어, 바로 스캔!
다크! 다크 반응!
바로 스캔 나왔어요!
아, 인간이었으면 한 기 썰리면 안 뜨잖아요.
네. 아, 바로 죽었습니다.
알람이 안 뜨잖아요. 근데 바로 알아요. 아!
그래도 이제동이었습니다.
네.
방금 이제동 왔다 갔어요. 아, 근데 뮤탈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뮤탈이 너무 많아요.
야,
지금 스톰을 효율적으로. 야, 이 장관입니다.
이야, 이게 하나하나가 어떻게 이게 됩니까?
장관! 와!
이게 말이 되나요?
뮤탈 한 마리 한 마리를 컨트롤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녹색 칠판과 교과서로 대표되던 우리 교육이 이제는 첨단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교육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심지어 체육 수업마저도 첨단 아이티 기술이 적용됐다고 하는데요. 스마트 러닝 코리아를 통해 교육의 스마트한 진화를 살펴봤습니다. 이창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스마트 교육을 위한 수업을 도와주는 솔루션입니다. 전자칠판에 교과서나 문제집을 띄워놓고 그 위에 자유롭게 글씨를 쓰고 지울 수 있습니다. 테이블 형태의 칠판은 다양한 콘텐츠가 들어가 학생들에게 자연스럽고 흥미로운 학습이 되도록 도와줍니다.
네, 인공지능 의료 프로그램 왓슨이 국내 첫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입력된 환자의 정보로 치료 방법과 근거를 제시하고 주치의는 이를 바탕으로 전문의들의 의견을 모아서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된다고 합니다. 임상우 기자입니다.
왓슨은 환자의 정보를 입력받으면 성별과 나이, 진단명과 검사 결과를 토대로 환자 상태를 분석합니다. 이어 미국 종합암 네트워크와 각종 의학 저널 등 방대한 자료를 바탕으로 환자에게 적합한 치료 방안을 선정합니다. 아울러 기존 질환과 약물이나 치료 금기 사유, 의약품 정보에 대한 근거를 확인하고 치료 순위를 결정하는데 이 과정은 몇 분 내에 이루어집니다.
골프나 야구, 테니스 같은 야외 스포츠는 날씨나 장소의 제약이 많이 따르기 마련인데요. 스크린 골프처럼 첨단 시뮬레이션 장비로 쉽게 배울 수 있는 스크린 스포츠가 갈수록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역 번화가 주변, 점심을 서둘러 마친 직장인 유재욱 씨가 건물 지하를 향합니다. 유 씨가 찾은 곳은 실내 스크린 테니스장입니다.
스크린 보시고 그대로 준비 자세 취하실게요. 네, 정면에 보시고 예, 기본 준비 자세 배꼽에 자연스럽게.
포핸드나 백핸드를 선택해 혼자서 훈련할 수 있고 동영상 스윙 분석으로 자세 교정까지 가능해 초보자들에게 인기입니다.